풍선이 이 조명 때문에 터질까봐 <laughs> 이거를 옮겨놓을게요.
네. 아, 조명 때문에 터질까봐. 네. 네. 아, 날아가기 전에. 네, 잠시만 옮겨놓겠습니다. 이게 조명 때문에 중간에 터지게 되면 또 방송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요.
이거 또 헬륨이지 않습니까?
아, 그렇죠.
그래요. 이게 헬륨이에요.
조만간 또 한번 요거 알겠습니다.
준비를 하고 있을게요.
준비를 하고 계시고, 저는 그동안 그러면은 다음 팀 소개랑 곡 소개를 좀 하고 있을게요.
네.
괜찮겠죠? 네. 지금 저희가 이제 다음에 준비한 곡들은요. 대현 오빠 어디 안 갑니다. 네. 대현 씨 여기 계속 있으시면서 저희가 준비한 게 당신만이, 그리고 Sugar, All I Do라는 곡이에요. 그러니까 저희가 그때 신촌에서 버스킹을 게릴라로 잠깐 했었는데요. 그때 대현 씨랑, 예, 제가 또 우리 또 저희 노래 너무 잘 하시는 형님이 계세요. 또 그분도 함께 하셔서 같이 셋이서 콜라보레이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대현 씨 준비됐나요, 지금?
네, 근데 아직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우리 댓글을 좀 더 팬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더 가지고 시작합시다.
네. 아, 그렇죠. 네네, 그럴까요? 알겠습니다.
팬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많이 물어봐 주세요.
네.
오늘은 제가 무엇이든 대답해 드릴게요.
아, 마음을 이미 그렇게 잡으셨네요. <laughs> 솔직하게.
저 이런 거 다시는 안 할 겁니다.
에이.
<laughs> 안 할 거기 때문에 오늘 하는 기회가 없어요.
아, <laughs> 일단은, 저기 댓글에 하나 왔어요. 음질, 방송 퀄리티가 대단해요. 방송 준비 기간은 얼마나 됐나요? 하는데, 지금 준비, 헬륨, 준비, 잠깐, 헬륨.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저희가 이 방송을 준비한 지가 되게 오래됐어요. 왜냐면은 이제 원래 학원 공연이었기 때문에 오래전부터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고, 이제 제 생일이 되다 보니까 이걸 같이 하게 됐네요. 어쩌다 보니까.
다시 목소리가 나오시는데요. 네.
목소리 안 바뀌시네요.
안 바뀌네요, 저는. <laughs> 아, 방금 제가 살짝 성대모사. 네. 어때요?
그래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.
네. 네.
오빠 헬륨 먹고 맨날 해서 감티 한 번만.
그래, 오늘은 다 해줄게요, 내가.
맥날스 감지 아, 얼마 안 남았네요, 어차피. 풍선 먹겠다. 네.
나랑 맥날 가서 감티 어때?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재밌네요. 이거 중간중간에 많이 이용합시다, 우리.
아니, 저희 풍선 지금 많거든요.
그래서
<laughs> 너무 많아서 하나둘씩. 예.
지금 접속자 수가